안녕하세요. 게임에 미친 남자, 열정이 불타오른 불타티비입니다. 희귀템 가성비로 맞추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무기는 제작하시고요. 두 번째, 상의도 제작, 그 다음에 신발도 제작입니다. 그러면 나머지 부위는 왜 안 맞추냐? 다 줍니다. 투구는 레벨 이십팔 돼서 원정 파티 던전 오 인을 가시면 최초 보상으로 주, 주고요. 장갑도 레이드 십오 인 최초 보상으로 줍니다. 그 다음 반지는 미궁 발키리를 잡으면 주는데, 미궁 발키리는 하는 방법 밑에 설명을 올려놨습니다. 만약에 이걸 보고도 모르겠다, 이해가 안 간다, 그러면 언제든지 bulta TV 방송에 찾아오시면 되고요. 그 다음 하이, 원정 파티 던전 오 인 삼십오 렙 최초 클리어 보상으로 하이도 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희귀 장비 랜덤 상자를 한 개를 주는데 십육 다시 이십사를 깨면 요름은 랜덤 상자를 줍니다. 여기서 형님이 전생의 거북선 조타수라면 내가 지금 끼고 있지 않은 부위가 나올 거고, 전생의 거북선 반대에서 뭔가를 했다면 같은 걸 줄 겁니다. 예, 이렇게 해갖고 희귀 장비를 좀 뭐랄까 가성비 있게 돈을 최대한 안 쓰고 다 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영상을 안 보고 만들었다, 뭐 예를 들어서 어, 나 투구 만들었다, 그러면 투구가 두 개 되는 거예요. 그럼 큰일 나는 거예요. 예, 어떻게 보면 조치거리 한 겁니다. 아시겠죠? 뭐 미궁 발키리도 그냥 바로 미궁 발키리를 잡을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선행 조건이 있습니다. 밑에 보면 검은 발키리 전조의 흑막, 그 다음에 의뢰, 미궁의 골칫거리, 이걸 하셔야 되는데, 그러면 전조의 흑막은 또 뭐야 이런다고. 또 밑에 있습니다. 전조의 흑막도 의뢰, 마을 가서 게시판을 클릭하고 의뢰를 누르면 아스가르드 성에 남편의 보물상자라고 있습니다. 그러면 헤르모드 갈림길 가서 그냥 맵 전체에 있는 아무 상자나 두 개만 오픈하면 되는데, 어? 불타님 이게 상자 어떻게 오픈해요? 그럼 자파상인 가면 또 열쇠를 팔아요. 그 열쇠 되게 싸니까 한 인벤에 한 백 개 정도 들고 다녀요 그냥. 그걸로 상자 두 개를 오픈하고, 그러면 전조의 흑막 잡으러 가면 됩니다. 네, 전조의 흑막 같은 경우는 전투력 한 삼만 정도 되면 혼자 잡지만, 내가 삼만이 안 된다 그러면은 그 전조의 흑막 잡는 자리를 가면 형님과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줄을 서 있어요. 그럼 같이 파티하고 그냥 편하게 잡으면 돼요. 그 다음에 미궁 발키리도 혼자 잡기는 좀 빡세니까 거기 또 가면은 기가 막히게 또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럼 같이 또 잡으면 됩니다. 생각보다 이 게임 사람들이 별로 안 한다고 생각하는데 진짜 많이 해요. 바로 템 가보세요. 계정 구하기가 힘들어요. 서로 사요. 그냥 올라오자마자 그냥 바로바로 삽니다. 거래량이 미쳤어요. 그냥 거의 뭐 비트코인이에요. 자, 아시겠죠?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 언제든지 방송에 놀러오세요. 열정이 불타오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